어, 이게 뭐예요?
필상아 이거 말한 거 아니었어?
어, 얘들아, 이거 재밌다.
오! <laughs>
필상아 이것도 들어야 돼.
얘들아, 크고.
그거 혼, 그거 체리가 들걸?
가자, 호민아.
하늘아, 하늘이 너무 땡그란데?
아니, 이거 너무 느려지. 아니, 하늘이 눈 겁나 땡그란데 약간 마약 먹은 사람처럼?
호민아, 위로 들어.
니마 님도 그래요. 뭐라고? 님도 땡그래요.
우리 둘이 안 되네.
뭐라는 거야? 아니, 님 땡그래요.
한 명 더 들어줘.
마약한 거예요.
한 명 더 도와줄 사람. <laughs> 아니, 저기 둘이서 바보짓 하고 있어. 아씨. <laughs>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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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씨.
어? 아, 힘을 안
하늘이가,
아, 와스, 와스.
먹어서.
아, 실수, 실수.
하늘이가 나 죽일라 했어.
만 원이었는데.
네?
안 해놨거든.
대신 이거야.
<laughs> 하늘아.
체리야.
<laughs>
어, 뭐야, 씨.
아, 짜증나.
아, 바보 같아.
헐, 여기 해골 앉아.
아이.
어, 저기 뭐 지나간다. 안면,
걔도 잡게?
어.
씨. 오, 쉣.
내가 나 그거 해줄게, 그거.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는 거야? 그거 하는 거야?
그거가 뭔데?
<laughs>
우리 잡아?
캘리포니아. <laughs>
아, 미치.
기절 쐈어, 기절 쐈어.
잠깐, 이거, 이거 떨어뜨려, 떨어뜨려.
옆, 옆, 옆으로 던져, 옆으로 던져.
어, 무서워.
어?
어, 죽어요.
어? 옆에서 너무 무서워하는 체리
어디 갔냐?
어,
목소리가 났는데?
이거 하는, 어?
어?
우리 깨졌다.
어, 어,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아!
안 돼!
어쩔 수 없지 뭐.
얘들아, 거미다.
어.
하늘이 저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여기, 어, 저 위에 뭐 있는데? 저 위에 뭐 있음.
어, 얘들아, 여기, 소원이 일로 와봐.
야, 네가 큐를 해.
왜?
내가 올려줄게.
어, 그래.
같이 들어.
<laughs> 왜 그렇게 넘어지는 거야?
올려줘, 올려줘.
어, 왜 이래?
왜, 왜 이래?
야, 너가 너가 벽에 딱 붙어.
아!
오케이.
아, 에이, 아, 에임 개구쟁이요.
왜 이래? 이거
<laughs> 야, 야, 다시, 다시 집을래?
어?
뭐야?
웃기네.
어? 체리 어디가?
어? 어? 엥?
체리야?
야, 나 여기 어디? 야, 여기 어디야? 야, 이 씨발, 이 쓰레기 같은 버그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체리 어디 갔어?
아니, 버그 뭐야?
어이, 너 어디 갔어?
<laughs> 버그 뭐야?
야, 봐봐, 자꾸 끌려가잖아, 누우면.
나 왜, 왜 가만히 있질 못해?
오!
어, 어, 어디로 끌려가는 거야?
체리 안 돼!
아, 무서워!
안 돼, 체리 잡아. 일어나, 일어나.
응? <laughs> 여기? 마취총은 실종된 건가?
내가 들고 있어.
아, 다행이다. 우리 일 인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 <laughs> 아, 문 뭐예요? 문 버려, 씨.
하늘이 뭐가이?
<laughs> 지연아, 넘어가. <laughs>
어?
아니, 어? 아니, 우리 물건도 잃고 지원이도 잃었잖아.
아, 지연아,
죽었어?
어, 뭔가,
뭐야?
못 잡겠는데?
아니, 우리 지금 이거 못 죽고 있는 거임?
저 어떻게 잡어?
그냥 점프 뛰고 갑자기 Q 눌러서 떨어짐.
어, 진짜 됐다.
이발.
아니, 지원아, 아무리 컴에 뛰고 싶다고 해도 이러면 안 되지.
내 말이.
와.
왜 무서운 소리 나?
왜 이래 무서운, 왜 이래 무서운 소리가 나는 거야?
내 말이.
그니까.
왜 무서운 브금 들림? 어, 비싼 거다.
아, 가만히 있어.
아!
어.
얘들아, 나 간다. 어, 살았다.
<laughs> 안 갔다.
어?
아씨!
<laughs> 어, 잠깐만.
저기요.
어?
아, 씨발.
어? 어? 뭐야? 뭐에 죽은 거야?
아, 씨발.
어, 뭐하니?
<laughs>
아니, 근데 뭐에 죽은 거야?
뭘로?
팔자 방금.
몰라. 혼자 구르더니 갔어. <laughs> 뭐 하세요?
너니 너 쳐?
헉.
김질?
헉.
김질?
헉.
김질? 어? 김질?
김,
살려주세요.
<laughs> 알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왜 이렇게 못 일어나? <laughs>
아, 뭐임?
어?
아, 어? 어?
어, 지연아 진짜 개 위험했어.
어? 누가 나를 자꾸 안 놔줬음?
아니, 님이 혼자 못 일어나고 있던 거임.
하늘이, 아, 다음 또 열었네?
나대, 나대.
뭐? 어?
어?
어머! 뭐야! 야, 이, 야, 미친놈아.
야, 리, 리아, 리아라해, 리아라, 리아라해.
표정?
지하에 개 큰 거.
그래? 같이 가자, 가자.
아, 얘들아.
어?
어? 어? 어? 어? 어?
뭐, 뭐임?
아, 진짜 오바잖아.
뭐야?
이거 오바,
얘들아, 나 물건 들고 간다.
아니, 오바잖아, 이거 하느라.
아, 설마 하늘이가 체리 저거 트로피로 쳐가지고 죽은 거임?
어. 그리고 지금 머리도 안 주워주고 감.
손이 빨리 담가봐.
하늘아?
채, 체리 주우러 가, 가야 돼. 체리 주우러 가야 돼.
어, 이런 책임감 없는 여자가 있나.
뭐가 아니야.
나 아님 이러네.
아, 여기다.
좋아요. 근데 이미 저기 연 거 아니야? 수출하고.
추출 중인 듯?
오케이, 오케이. 아니, 문 진짜 개 잘 부서져, 미친.
아니, 체리야.
<laughs>
왜 넘쳐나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는 거야?
으아! <laughs> 으아! 이것도 부숴버리겠어.
아, 개웃겨.
지라! 저리 비켜!
납치총을 찾으러 가야겠어.
아니, 그거 어떻게 찾아, 이거 구덩인데.
아니, 아래 있을 수도 있잖아. 어? 힘들어.
응? 어? 저거 불 붙는 거다. 어?
아, 오박이.
<laughs> 오바지. 어? <laughs> 야, 뭐냐?
뭐지? 야, 뭔, 뭔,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아니, 씨발, 방금 가오나시가.
어? 아니, 아니, 문이 벌컥 열리더니 갑자기.
얘들아?
<laughs>
<laughs> 아니, 난 뒤에 사람 있는 줄. 아니, 개웃겨.
나도 문이 열리길래.
아니, 내 머리 어디야? 어디야? 내 머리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네.
아, 진짜 개웃기네. 아. 머리 올라가려고 <laughs> 좆뱅이 쳐야겠다. 안 돼!
하늘 여기, 어, 하늘 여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사람 도와줘야 되는데?
내 말이. 아니, 근데 쟤네들이 도와줄 것 같지 않은데.
어디로 가야 돼?
어머! 안 돼! <laughs> 어머나!
체리 주우려고 했는데.
고민아. 그 저예요.
필상이었어?
어머, 나 꼈다. 큰일 났다. 됐다, 됐다.
저 버그의 퀸.
안 돼! 아니, 이거 머리 나오는 거 너무 어려워.
아,
하늘아, 오바다, 진짜!
<laughs> 아니, 하느라 뭐야?
아니, 아니, 누가 날 주워줘야 되는데 다 죽어버리고 다른 사람은 안 보임.
내 뭉엉이랑 피님이랑 둘 다 존내 쫄보라서 안 올 것 같긴 했어.
기대를 안 하는 게 낫다고 봐야죠. 아, 가오나시 오바야. 나 사람인 줄 알았어. 그냥 너무 정중하게 열길래.
아니, 진짜 문 덜컥 열리는 거 진짜 좀 많이 웃겼다. <laughs> 어, 뭐지?
<laughs> 아니, 죽었는데 왜 죽었는지 파악이 안 된 상태였어.
아니, 내, 어, 가오나 여기 계속 있네. 저 미친놈 저거.
미친아, 좀 때려 죽이냐, 우리가?
<laughs> 에너지 응축한다. 여기 밑에서 에너지를 계속 모으는 거야.
에너지 응축한다. <laughs>
<laughs> 진짜 미친놈 저거, 씨.
피님 뭐 했는데 물건이 깨지? 피님이 깬 게 아니구나.
이 쫄보들 진짜.
와, 진짜 근데 이, 여, 이 레벨까지 올라오니까 너무 어렵다.
뭐라고, 체리야?
이 레벨까지 올라오니까 너무 어려워.
레아.
아, 안 돼!
와, 까비.
아, 레알.
이게, 이게 돈이 남는다고 아끼지 말고 체력 회복 계속 차도 되거든.
얘들아, 잘 좀 올라와봐.
응, 그니까.
자주 올라와봐.
지원아, 안 편하지 말고 올라가려는 시도를 해.
취소, 씨.
방금 뭔 소리?
어? 무슨 소리?
지원이도 결국 우리랑 노는 거보다 커뮤니티가 더 재밌는 거야.
나 단면 안 하고, 아이, 목 디스크가 심해져서 잠깐 냉찜질 좀 했어요. 미안해요.
핑계.
어!
이거 어떡하면 좋니?
근데 계단은 어차피 안 올라가지는데?
어?
어, 저기서 뭐가 터지는 거야?
뭔 소리야?
올라지나?
하나쯤 올라오겠지.
아. 아, 그래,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이거?
야, 뭐 어떡하면, 어떡하면 좋니?
여기 정말?
아니, 그냥
머리 끼고 있는데.
여기 뭐야?
쟤네가, 쟤네가 내려오면 안 돼? 여기 내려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너희 머리, 머리를 주워서 했는데.
왜 안 내려오는 거니?
아, 이 쫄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애들 힘내고 있는 거야.
<laughs>
내가.
얘들아?
아이?
이게 우리 맘대로 안 되는데, 어떡해.
얘들아, 그냥 내려가서 주워가면 안 돼?
아, 자신이 없는데?
아니, 내려갔다가 성우가 그렇게 죽어가지고 함부로 내려가지 못하겠어.
어. 나도.
으악!
그리고 이거 내려갈 데가 없어.
가오나시 이제 갔을 듯. 어, 내려갈 데가 없는데?
아, 내려갈 데가 왜 있어? 왜 없어? 나 아까 계단 타고 내려갔는데.
계단 저기 딱 있구만.
아니, 근데 거기 다 내려가면, 다 내려가면 또 올라와요.
발판처럼 보이지만 사실 내려갈 수 있는 데가 아닌 것 같아서 올라올 수가 없어.
아, 근데 그냥 계단으로 해서 그 경사로 있는 데가 있어. 완전 그 뚝
아, 여기 있네.
일단 점프가 있지만 난 없어서.
떨어지는 데 말고. 어, 여기 올라왔다.
아이씨, 나, 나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고민이 hi.
이 사람들 그냥 할 생각이 없어 보이네.
그러니까.
괴물 소리.
잘 올라, 아, 죽고 싶어.
아니, 죽은 사람이 족배기 뜨고 저 사람들 가만히 있는 게 말이 돼?
시발.
아, 진짜 레알 어디까지 딸깍할 생각이야.
어, 어, 대박.
뭘 됐다야, 내가 된 거지.
존나 웃겨.
아니, 여기까지 내려오는 길은 딱 보이지 않나? 머리는 계단을 못 올라간단 말이야. <laughs> 야, 마오 족뱅이 친다, 씨발. <laughs>
나 잡아줘! 아이, 개새끼들아.
너무 찍고 싶다. 중간에 날아오는 거 중간에 딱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네.
내 말이.
아니, 진짜 가만히 있어서 내 여자 잡고 싶어. 이러네, 진짜 뭘 하지도 않고.
어, 까비.
어? 아.
어?
어, 와.
어? 어, 잠깐만.
어?
어, 진짜.
붕어아, 너 내려오면 어떡하려고?
와, 이 좆됐다, 얘들아. 이거 좆됐다.
아니, 진짜 내려와?
야, 좆됐다, 야. 얘들아, 좆됐다.
<laughs> 아니, 근데 방법이 있어.
니마, 니마, 내가, 나 밟고 올라가 봐.
이거 한 명이 피해서 한 명이 이렇게 엎어주면
아니, 뭔 밟고,
뭘 밟고 올라가, 아니.
어, Q를 해.
들어줘!
가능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그 길을 밟, 뒤로 올라가 봐.
아니, 들어주라고! Q 눌러서!
아니, Q를 눌러, Q.
얘들아, 나 그냥 스스로 카프로 갈게. 나 진짜 왔어.
아, Q 해봐.
Q 눌러서 올려줘. Q 눌러서 들어가지고.
하늘 hi?
아,
어, hi.
어, 호비도 왔다. 야, 체리야 넘어가야 돼.
안 돼!
들어서
넘어갔어?
안 돼!
올려주라니까.
아씨.
왜?
니마, 님 Q 해요.
와, 붕어 나이스 뛰어.
이쯤 되면 그냥 괴물 와가지고 저 두 명 죽여줬으면 좋겠다.
어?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야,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아, 저 개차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아.
덕비라, 너의, 너는 저 옆으로 뛰어서 계단 올라가면 갈 수 있긴 하거든?
계단?
잘해봐.
이거 봐, 비리한테 안 된다.
계단이 있어?
저 옆에 파이프 보이지? 저기로 뛴 다음에 계단으로 뛰면 갈 수 있어.
아, 잠깐만. 계단이 어딘지 모르겠어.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대박이다.
계단이 뭔지 모르는 거야?
계단이 어디 말하는 거야?
계단이 뭔지 모르는 거야?
아, 나도 들어갈래.
아, 잠깐만, 나 화, 화장실 좀.
아, 하늘이 나와. 어? 아야, 아야.
정모했는데.
자, 붕어 하는 거 보자.
어?
어?
가만있어.
가오나시였다고?
이거 계단인가?
어, 씨발.
어, 가오나시였다. 막아, 끼 막아, 막아.
이제 못 가게 막자.
얘들아, 뭐가 계단인지 모르겠어.
길밖에 없다.
<laughs>
이, 이 파이프 말하는 거임?
막기 싫어. 날 밀었어.
아니면, 음, 이거 선풍기 말하는 거임?
아, 씨!
저 파이프 말하는 건데 지금 이쪽에 가오나시 있다. 가오나시한테 <laughs> 하늘이가 나대다가 떨어짐.
<laughs>
<laughs>
이 선풍기 말고 저 파이프 말하는 거지?
어어, 파이프.
길같이 보이는 거.
어.
아, 안 돼!
저... <laughs> 아니, 정신없어, 씨발.
얘들아, 가만히 좀 있어봐, 제발. 근데 내가 저기 가려면 저기로 안전하게 착지를 해야 되는 거지?
어.
해볼게. 안 한 것보단 나으니까.
맞아.
어,
뭐
어, 했다, 했다, 했다.
어, 어,
했다. 여기서 계, 계단으로 올라가면 돼.
이발 대가리가 너무 많아.
<laughs> 아니,
어, 방금 뭐임?
아니 방금 바보 머리 날라.
아, 나 좆될 뻔했다.
하늘아!
어, 좆됐다.
하늘아 왜 자꾸 나대서 떨어져?
이건 핑, 이건 누구 머리?
파이프 위로 올라가 등신아!
얘들아, 나,
핑인가?
<laughs>
얘들아, 나 좆됐어. 나 영원히, 나 영원히 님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됐어.
괜찮.
뭐, 뭐 하는 거야? 머리, 아, 깜짝이야. 이쪽인가? 이쪽이 아닐 텐데, 같이 있는 거?
이쪽, 그쪽 아님? 붕어가
<laughs> 아니, 하늘이 머리 옆으로 날아가. 와, 그...
어?
아, 씨발.
가오나시 실화냐?
야, 재밌었다.
와.
근데 난 이렇게 될 걸 알았어.
나도 이렇게 될 거라 생각했어.
<laughs> 아, 그...